안녕하세요. 코인투모로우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가 해킹당해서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풀어드리고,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해킹 물량이 이제 풀렸지만 이거를 받아낸 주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좀 제가 말씀을 정리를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 오늘 해킹 이슈랑 시바이누는 당분간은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될 만한 상황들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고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인도 와지르 거래소가 해킹이 당했다. 라자루스 연루 의혹, 비트코인은 숨고르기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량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바이누, 특히나 해킹당한 물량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3182억 2,800만원 상당 규모의 해킹 피해가 발생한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와지르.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해커가 공격한 또 탈취한 이 물량 350억 개를 매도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즘 북한 애들이 목숨 걸고 해킹해서 최근에 없어진 코인들도 있잖아요. 그쵸? 우리 썸싱도 북한에서 해킹 당했다 이런 얘기들도 나와서 없어져 버리고, 지금 얘네들이 목숨 걸고 지금 암호화폐 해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북한 핵개발 자금으로 사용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시바이누가 운 좋지 않게 걸려버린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갖고 있는 게 시바이누랑 그 다음에 플로키 이런 밈코인들을 탈취를 좀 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해킹해서 판 거를 이더리움으로 바꾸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런데 가격대를 봤을 때 많이 안 빠졌죠. 보시면 해킹당했으면 주구장창 빠졌어야 되는데, 자, 사실상 어제 빠진 것만 보게 되더라도 10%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자, 그런 이유를 보니까, 자, 지금 덱스에서 시바 매수 후 거래소 예치 방어를 했다는 거예요. 덱스 거래소에서 시바이누를 그대로 판 물량을 받아서 거래소에 다시 예치를 했기 때문에 시바이누 가격이 하락하지 않았다. 자, 누군가는 이러한 상황에서 시바이누 가격을 하락을 원하지 않는 이런 주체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안전하다 이렇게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잘 보시면 지금 이렇게 좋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갖고 있는 거는 덱스에서도 받았고 고래들이 대량 보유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기 때문에 그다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북한 해커 놈들이 백날 이렇게 던져보고 하더라도 그다지 피해를 입지 않는 이유. 솔직히 이것도 짜증나죠. 마이너스 10도 짜증납니다만은 여러분들 이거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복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이게 이제 해킹당한 이제 코인들의 리스트이고요. 보게 되면 이제 뭐 여러 코인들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코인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가 가장 많이 해킹을 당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가격 방어를 해주는 모습. 어찌 보면 이게 매수의 기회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자세히 계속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하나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해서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계속 보시면서 향후 암호화폐 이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돌아갈지를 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뭐 돈 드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구독 하나 해주시고, 어차피 이 밈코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뭐 다 그냥 이대로 끝나버리는 게 아닙니다. 해킹을 당해도 규모가 있는 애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해킹당해서 없어진 애들 치고 그 규모가 굉장히 시가총액이 컸던 친구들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 시장에서 최고의 밈코인 중 하나로 계속적으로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 얘네들 실적 자체도 시바리움도 잘 되고 있고, 얘네들 준비하는 또 소각이나 이런 이슈들도 정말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 해킹 이슈가 일어났다. 여러분들 저는 이걸 그냥 계속적으로 들고 갑시다. 해킹 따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4조 9천억 개 유출이 됐고, 현재 시세가 하락되면서 이제 조정이 나오곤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상황들이 그렇게 걱정될 필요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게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는 게 cup and handle이 나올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게 되면은 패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금 이거를 막 던져서 빨리 뭐 손절을 해서 내 돈을 지키자 이러기보다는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 개발자 물량도 처음부터 없고, 그리고 토큰 발행이 되지 않습니다. 영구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인기도 많아요. 상장 폐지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해킹 이 정도는 자주 나올 수 있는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악재입니다. 여러분들 좀 극복할 수 있는 자리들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단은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지를 한번 제가 지켜보고 다음 영상에서 바로 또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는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적으로 브리핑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상승세가 뭐 꺾이거나 이게 뭐 그냥 이들 하락으로 내려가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영상을 마치고 여러분들 시바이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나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